네, 안녕하세요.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아, 너무너무 귀한 선물을 받았답니다. 제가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또 귀한, 어, 다육이 선물이 아니라 너무 예쁜 선물, 아니 너무 좋은 선물을 받았어요. 어, 요거는 아, 우리 부산에서, 어, 제 구독자이시면서 늘 저에게 응원을 해주시는 아, 분이 계신데요. 그분께서 어, 부산에는 이렇게 신선한 아, 생선이 많으시다고 하면서 저보고 한번 드셔보시라고 이렇게 아, 보내주셨답니다. 어, 저는 생선을 잘 몰라요. 근데 요거는 조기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조기가 왜 이렇게 커요? 아주 한 이십 센티미터는 넘는 그런 조기 요렇게 해서 보내주셨고요. 손질도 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, 어, 쪄서 먹어도 되는 그런, 아, 이렇게 생선이 왔고요. 저는 여기 무채에서 살다 보니까 이런 생선은 잘 못 봤는데요. 요게 민어라는, 어, 생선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요거 민어도 이렇게 빨간색, 핑크색, 우리가 좋아하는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이런 민어를 또 이렇게 아주 정성껏 해서 포장을 해서 보내주시고요. 요거는 임연수인 것 같아요. 제가 생선을 잘 모르거든요. 무태 살다 보니까 잘 모르는데 이렇게 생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저에게 이렇게 따끈따끈 띵동띵동 택배가 와서 제가 오늘 이렇게 언박싱을 하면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정말 저도 제가 이렇게, 어, 다육생활을 하면서 또, 어, 화분을 또 제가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이렇게 공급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저에게 그런 귀한 인연, 인연이 돼서 저에게 이렇게 또 사랑의 선물이 왔답니다. 늘 제가 우리 다육마님들의 그런 사랑을 듬뿍 받고, 어, 영상도 담고 그리고 판매 영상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또 귀한 선물을 받아보니까 더 열심히 아, 우리 다육마님들을 위해서 정말, 어, 손으로 발로 뛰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, 어, 부산에서 이렇게 우리 사랑 선물로 보내주신 우리 이땡옥님께 <laughs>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언제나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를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. 우리 다육마님들 늘 함께 해주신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언제나 아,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